자, 이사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습니다.
예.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예.
자, 이제 본격적으로 과원관리 하신 게 이제 올해가 처음이죠.
예.
올해 해보시니까 어떻습니까?
아, 너무 힘들어요.
어떤 부분이 제일 힘들어요?
아니, 뭐 일도 잘 모르고 또 어떻게 일을 해야 되는 건지를 모르다 보니까 애로점이 많아요.
예. 그때 촬영할 때 후, 저, 홍로는 착과량이 제법 있었는데요.
예.
올해 어떠셨어요?
아, 좀 탄자가 와갖고요.
예.
좀 애로사항이 많았어요.
음, 탄저병이 많이 발생이 됐었나요?
근데 위에는 안 되고 밑에 쪽에만, 예.
아래쪽에. 음.
그래서 그나마 수확을 좀 했죠.
음. 근데 이제 탄저병 같은 경우는 주로 상단부에서 먼저 발생이 되거든요.
예.
근데 하단부에서 발생이 됐다면 지금 방제를 뭘로 하고 계시죠?
아, 방법은 차로 하죠.
어, 에스에스기로요?
예.
음. 그러면은 에스에스기로 방제를 하는데 하단부에서 탄저병이 많이 발생이 됐다. 그러면은 기계 운영상에 조금 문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 아마 노즐을 아래쪽에 있는 최하단부에 있는 노즐 위치가 잘못됐다든지 이제 그런 경우에 이 하단부에서 이런 탄저병이나 갈반병 이런 것들이 많이 발생이 되거든요.
예.
그래서 이 하단부에서 탄저병이 많이 발생이 됐다면 그런 에스에스기 운영상의 문제가 좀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거기 때문에 그거는 조금 에스에스기를 좀 손을, 예, 노즐 위치를 좀 조정을 해줘야 되지 않나 싶어요.
예. 예.
그렇게만 해주신다면 지금 뭐 이 상태에서 사실 탄저병이 나와서는 안 되는 그런 수령이거든요.
예.
어, 에스에스기 그 노즐 위치를 조금 더, 어, 수정을 해서 관리를 하시면은 크게 문제는 되지 않을 걸로 이렇게 봅니다.
예. 예.
이제 올해가 삼 년 차죠.
예.
올해 삼 년 차인데 지금 이제 나무를 보면 지금 내년에 과일 달 수 있는 꽃눈은 충분히 형성이 됐습니다.
예.
근데 어, 이제 우리 농업인들께서 지금 꽃눈 형태만 보고 아, 금년에 꽃이 잘 만들어졌다 또는 잘못 만들어졌다 이렇게 판단하는 경우가 많아요.
예.
그런데 지난해에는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일조량이 부족해서, 즉 칠월, 팔월 일조량이 절대적으로 부족해서 형태상으로는 꽃눈처럼 보여도 꽃이 아닌 경우가 많았었습니다. 그래서 후지 같은 경우 지난해 화화분화율이 거의 뭐 오십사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됐거든요.
예.
근데 금년에는 지금 형태상으로는 꽃눈은 어느 과원이 됐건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예.
그런데 지금 제일 걱정스러운 거는 온도예요.
그러니까 화분화될 때 가장 적정 온도는 이십팔 도, 즉 삼십 도 이하 이런 조건일 때 좋은 꽃이 많이 만들어지는 그런 조건인데, 금년에는 지금 온도가 너무 높습니다. 뭐 지속적으로 뭐 폭염주의보 경보가 지금, 지금도 발령이 돼 있는 상태고요. 금년에도 지금 이 화분화율은 후지경 같은 경우는 지금 그렇게 썩 좋지는 않을 걸로 예측을 하고 있어요.
예.
아직까지 온도가 높게 형성이 되고 있고 그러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흔히 하는 말로 과수 중에서 사기를 제일 많이 치는 과종이 사과나무예요.
예.
즉 형태상으로는 꽃눈처럼 보이는데 이게 꽃이 아니고 이 개화기 때 잎눈으로 바뀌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내년에도 그런 현상이 많이 발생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제 금년 겨울에 전정할 때에도 어, 이런 기상 여건이라면 꽃수를 좀 충분히 남기는 그런 전정을 하는 게 안정적으로 첫 과수를 확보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어, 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요. 사과나무는 일 년에 두 가지 형태로 생육을 합니다. 사월부터 뭐 팔월 말 또는 구월 중순경까지는 기, 이제 팔월까지는 길이 생장을 하고요. 이제 지금부터는 이제 굵기 생장, 부피 생장을 합니다. 즉 이제 월동을 하기 위해서 이제 뭐 측지나 아니면은 주간, 이게 모든 부위가 이제 굵어지는 생장을 하게 되거든요. 근데 지금 나무 상태에서 어떻게 관리를 하는 것이, 특히 이제 밀식 재배에서는 측지가 빨리 굵어지는 것을 가장 억제를 시키는 관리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나무 상태를 보면 측지가 앞으로 계속 강하게 굵어질 수 있는 그런 상태예요. 그래서 측지를 조금 더 덜 굵어지게 만드는 그런 관리가 필요합니다. 즉, 이 측지상에 세력이 강한 발육지, 도장지 이런 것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 측지는 빨리 굵어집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제 구월 중순이기 때문에 지금 조금 여기 이제 삼 년 차이기 때문에 가지 굵어지는 것을 최소화하는 그런 관리를 하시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지금 과원 관리에서 여기 보시면 이 나무를 보시면 자, 여기 요 측지상에 세력이 강한 이런 발육지들 또는 도장지, 이게 지금 상당히 많이 배치가 돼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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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거를 이대로 방치를 하고 겨울 전정까지 방치를 하게 되면 그러지 않아 지금 이 측지는 굉장히 세력이 강하거든요.
예.
근데 이런 가지 이런 걸 방치를 하게 되면 가지는 굉장히 더 강해지고 빨리 굵어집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 사장님께서 지금 과원에서 하실 일은
예.
이렇게 세력이 강한 거
예.
지금은 조금 많이 잘라도 뭐 꽃눈이 어, 다시 벌어지거나 그런 경우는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예. 예.
그래서 그런 거 무서워하지 마시고 조금 이런 거는 제거를 해서 가지가 굵어지는 것이 조금 둔화될 수 있도록 그런 나무 관리를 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예. 예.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자, 이런, 특히 이런 도장지, 뭐 발육지는 조금 강하다, 저, 전정량이 좀 많아진다 싶으면 옆으로 나와 있는 세력이 강한 발육지는 조금은 남겨놔도 돼요.
예. 예.
그러나 도장지만큼은 절대로 지금 남기지 않도록.
예.
그래서 이런 결과지, 이런 방바지, 이것만 있으면 되거든요.
예.
삼 년 차에는.
예. 예.
그래서 어, 나무를 아주 단순하게, 측지가 단순하게 되도록 그렇게 지금 나무 관리를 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예. 예.
자, 이런 것들. 자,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자, 자, 이제 이런 경우 보면은 요걸 남기고 싶어요.
예. 예.
그런데 나중에 여기에 과일이 많이 달렸을 때 처지거든요.
예.
그럼 얘는 땅을 봅니다.
예.
그래서 절대 이런 경우에는 이게 지금 보기 좋다고 이런 걸 남기시는 것보다는 약간 상향된 것이 좋아요.
예.
이제 많은 분들이 그런 관리를 합니다.
예.
특히 이제 측지 끝에서 발생된 이런 산발이 같은 거 제거할 때 그런 실수를 많이 범하거든요.
예.
그래서 어느 정도 이게 과일이 측지가 늘어, 예, 하수가 되더라도 이 측지 끝은 항상 위를 볼 수 있게 그렇게 관리를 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예.
그래서 이 정도만 해 놓으시면 아마 가지 굵어지는 거는 훨씬 적게 되면서도 예, 꽃들도 그렇게 큰 반발 없이 뭐 내년에 뭐 착과량은 충분히 지금 확보가 돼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예. 예. 예.
그래서 그런 관리를 해 주시는 것이 좋아요.
그러면 저런 것은 다 끈으로 좀 내리는 게 좋은 거예요?
어, 뭐 내려주시는 게 좋죠.
예.
예. 그래서 뭐 이런 경우도 약간만 요 정도, 이 정도만 해주시면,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뭐 할 일 없다고 하는 것보다는 이런 관리를, 특히 이제 사 년차, 삼 년차, 사 년차 유목들, 이 관리가 지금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어, 조금만 손 봐주면 나무 상당히 좋은 상태로 바뀔 겁니다.
예,
그리고 지금 이제 올해 특히 말매미 피해가 많습니다.
예,
지금 여기 보면은 신초 끝이 지금 말라 죽는 그런 신초들이 많이 보이거든요. 근데 저거는 뭐 크게 신경 쓰실 거 없습니다.
예, 음,
어차피 전정할 때 제거를 하면은 되니까 저거는 뭐 우리가 방제한다고 해서 해결되는 부분이 아니고, 이게 여기 말매미가 여기에다 산란을 해요.
예, 예, 예,
그러면은 이 앞쪽은 가지가 말라 죽어요.
예,
그래서 이거는 다 나중에 전정할 때 다 제거를, 제거를 하면은 되니까 그거는 뭐 너무 크게 방제하려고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예,
그리고 여기 지금 물 관리는 어떻게 하고 계세요?
예, 예, 하고 있어요.
지금 관수는 하고 있어요? 안, 예. 특히 유목일수록 관수 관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예,
만약에 이 시기에 관수를 안 하게 되면 내년에 봄에 삼월이나 사월에 동해를 입기가 쉬워요.
예,
그래서 유목일수록 관수 관리를 좀 더 적극적으로, 그 대신 지금부터는 너무 자주 주시는 것보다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그 대신 한 번 줄 때마다 한 세 시간 정도 이렇게 흠뻑 그렇게 관리를, 어, 땅이 얼 때까지 그렇게 해주시면은 아마, 어, 내년 삼월, 사월 달에, 어, 갑자기 저온이 와도 동해 받는 비율을 많이 줄일 수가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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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아,
그래서, 어, 우리가 특히 이런 유목일수록 관수관리를 이제 가을 관수, 관수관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그래서 관수관리를 조금 더 적극적으로 그렇게 해 주시는 것이 내년 봄에 피해를 최소화시킬 수 있는 그런 관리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 지금 측지가 빨리 굵어질 수 있는 이런 것들 좀 적극적으로 제거를 해서 측지가 빨리 굵어지지 않도록 그렇게, 어, 나무 관리에 좀 신경을 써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이 정도 해놓으면 나무도 예뻐집니다.
예.
예.
시원해지겠네요.
예. 뭐 한낮은 피해서 좀 시원한 시간대에 이 작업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해서 나무가 너무 빨리 굵어지지 않도록 그렇게, 예, 관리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여기는 병해충 방지는 올해는 마무리 됐습니다. 더 이상 약제 살포하실 필요는 없어요.
예, 예,
예, 뭐 과일이 일부 조금씩은 달려 있지만, 예, 뭐 크게 문제 되지는 않을 걸로 봐요.
예.
그래서 이 저 전정 관리만 조금 더 해주시면 나무는 상당히 좋아질 걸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